지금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grit, 열정적 끈기입니다. 하지만 이 grit을 어떻게 일곱 살짜리 아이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요? 먼저 grit이 무엇인지 전달해드린 후에 아이들이 어떻게 grit을 키웠는지 그 현장을 보도록 하시죠. 오바마가 극찬한 책이자 이번 추석 지식인들이 가장 많이 읽은 책이 바로 그릿이라고 합니다. 이 책의 저자는 궁금했습니다. 인생의 성공에 있어서 재능보다 중요한 것이 있는 것 같아. 그것이 무엇일까? 라는 의문이 들기 시작한 거죠. 그녀는 이 질문에 십수년 동안 파고들게 됩니다. 그리고 재능보다 중요한 것은 열정적 끈기다 라는 사실을 밝혀내죠. 그리고 그녀는 grit이라는 성공 지표를 제시하게 됩니다. 그릿은 열정 곱하기 끈기, 즉 지속적인 열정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성공을 하는 데 있어서 재능보다 중요한 것은 열정적 끈기라는 것이 그녀의 이야기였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윌 스미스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윌 스미스는 매우 재능이 있는 사람이지만 사실 그를 성공하게 만든 것은 재능이 아니었습니다. 런닝머신 위에 올라갔을 때 죽을 때까지 달리는 자세, grit, 그 열정적 끈기가 그를 성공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grit은 타고나는 걸까요? 키울 수 있는 것일까요? 이 책의 저자는 grit은 키울 수 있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이들에게 grit을 전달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들리는지 물어보자. 들려요?
그렇다면 어떻게 아이들이 뛰어놀면서 grit을 키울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원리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책은 눈으로 읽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책을 제대로 읽고 경험하기 위해서는 오감을 활용해야 합니다. 일본의 뇌과학자 카와시마 류타 교수는 연구 결과에서 책을 경험하고 오감을 활용하여 읽게 되면 뇌의 칠십 퍼센트를 사용하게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릿을 키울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뇌의 칠십 퍼센트를 사용하여 그릿을 읽기 위해서 우리 아이들은 첫 번째, 그릿에 관련된 인물에 대한 일기를 소리내어서 읽고, 두 번째, 그 구절 중에 하나를 실제로 경험을 하고, 세 번째, 내가 한 경험을 글로 쓰면서 나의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이 삼 단계를 거쳤더니 우리 아이들은 그릿을 온몸으로 습관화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그릿을 온몸으로 경험하고 읽게 되었는지 그 현장을 자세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쌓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저희 시작!
일 단계 소리내어 책 읽기입니다. 묵독은 반쪽짜리 책 읽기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소리내어서 책을 읽을 때 그 효과가 훨씬 더 커지는데요. 처음에 그냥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그릿이 있는 인물들을 쭉 나열해 놓고 그 중에 나의 관심 인물이 누구인지 선택을 하게 합니다. 그 뒤 아이들의 성향에 맞춰서 그 인물이 십 대 때 쓴 일기를 책으로 읽게 되는데요. 그 책을 보면서 아이들은 아, 강수진이라는 뛰어난 인물도 나와 같은 나이 때는 이렇게 매일매일 하루씩 개선을 하면서 그릿을 키워나갔구나 라는 것을 공감을 하며 읽게 되죠. 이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은 호기심 있게 그릿에 대해서 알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단계, 오감으로 책 경험하기. 이렇게 소리내어 책을 읽고 나면 아이들은 책 속에 있는 구절 중 하나를 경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열정적 끈기를 키우기 위해서는 매일 어제보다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반복하여 달성한다 라는 구절이 있다라고 하면 아이들은 게임을 통해 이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우리 아이들이 했던 게임은 바로 젠가 탑쌓기입니다. 먼저 책을 다 읽어야 참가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오 회에 걸쳐서 젠가 탑쌓기를 도전을 하게 되죠. 도전 일 회가 끝날 때마다 아이들은 그 다음 목표를 달성하게 되고 그 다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무엇을 개선해야 할지 적게 됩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서 가장 열정적 끈기를 가지고 젠가 탑쌓기를 높이 한 팀에게는 일 등 상금이, 그리고 자신의 한계치를 가장 많이 극복한 팀에게는 특별 상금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 과정을 아이들이 얼마나 몰입하면서 그릿을 경험했는지 그 모습을 함께 보시죠.
비슷해요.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넘어지지만 않으면 돼요. 넘어지지만 않으면 돼요.
이렇게 오감을 활용하여서 그릿을 경험하게 되면 평소 책을 읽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몰입력과 집중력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아이들의 무의식 속에 그릿이라는 습관이 체화되게 되죠. 삼 단계는 바로 내가 한 그릿 경험을 글로 표현하기입니다. 아이들이 글을 못 쓰는 이유는 생각이 나지 않아서라고 합니다. 그냥 책을 읽고 나게 되면은 책의 내용을 써야 하는지 어떤 내용을 써야 하는지 막막하게 되죠. 하지만 온몸으로 그릿을 경험을 하게 된다면 아이들은 그때부터 내가 쓸 말이 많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오감을 활용하여서 책을 읽게 되면은 아이들은 이 경험이 생활 속에 습관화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냥 책을 읽는 것과 경험을 통해 책을 읽는 것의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정리에 관한 수업을 듣고 난 후에 뛰어노는 논술학원에 다니는 건우는 지금까지 몇 달 동안 자신의 이부자리와 옷을 정리한다고 합니다. 책을 읽는 이유는 지식의 습득도 중요하지만 아는 것을 실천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오감으로 책을 읽게 되면은 그릿을 아는 것이 아니라 직접 그릿을 생활화하고 행동할 수 있게 되죠. 그릿을 아는 아이가 아니라 그릿을 생활화할 수 있는 것이 진짜 배움이라고 믿으며 지금까지 뛰어놀며 그릿을 배우는 그릿 책 읽기 시간이었습니다.